덕천동 더도이돼지국밥 본점을 갔습니다. 더도이도 체인점마다 맛이 거의 비슷한 편이라서 좋긴 한데 오랜만에 본점 가서 하얀 국물 맛보고 싶었어요. 이상하게 여기는 본점만 팔천오백 원입니다. 원래는 제가 시장국밥 스타일을 좋아해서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했는데 흰 국물류 중에서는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깔끔하고 다대기도 맛있고 김치가 여기는 확실히 맛있습니다. 고기도 이 정도면 준수하게 들어있어서 그래서 더도이도 생각나기 때문에 체인점 한 번씩 찾아가기도 하고 이렇게 본점까지도 오는 거 아닌가 싶어요. 일단 주차장도 편해서 누구 데리고 가기도 편하고 아무튼 추천할 만한 곳입니다. 원래는 근처에 덕천고가라고 맛집이 있었는데 없어져서 좀 아쉽네요.